스카! 와, 근데 진짜 세다. 진짜 멀었는데 내가 봤을 때 그냥 대장 일반 스쿼드에 써도 된다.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좋다. 아, 여러분들 드디어 왔습니다. 같이 한 1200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맨유고요. 퍼거슨의 맨유 느낌으로다가 가신다고 합니다. 보유하고 계신 매물 3명이 있는데 그거 제외하고도 860억 정도가 있어서 이 정도면은 야무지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면은 제가 짜드렸을 때 야 할만한 엄청난 팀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면서 퍼거슨의 맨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일단 이분이 보유하고 계신 매물 좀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요걸 가지고 계시고요. 반니스텔로 일단 있고요. 쓰실 거고 당연히. 호날두 맥으로 보유 중이십니다. 나머지 하나가 웨인 루니입니다. 이 조합으로 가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됐을 때 단점은 딱 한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선수 빠지면 또 아쉽고 분명히 누군가 빠져야 돼요. 뭐 긱스, 뭐 베컴, 지성이 형 뭐 등등 되게 많은데 어차피 여기 뛰는 선수는 11명이기 때문에 주인분의 어떤 스타일에 따라서 그 다음에 뭐 제 스타일에 따라서 한두 명 정도 빠지는 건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RMS 거 나왔잖아. 큰일 났잖아. 지금 나왔다고. 지성이 형님 양발잡이로 아주 당당하게 나와 계시고, 일단 주인분 정도 돈이면은 은카도 비벼볼 수 있긴 있습니다. 윙치고 비싸니까. 하지만 뭐 갬성팀이기 때문에 뭐 넣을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요거는 주인분이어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해요. 윙치고 살짝 느린 편이긴 한데 갬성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인게임 성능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긱스는 근데 새로운 시즌 안 나와서 좀 아쉽고요. 금카가 있긴 한데 이것도 역시 베컴급 올인을 해야 가능한 일이고, 약발도 이어가지고 난이도 있지 않냐고. 난이도 있죠! 있는데 여기에 자리에 좀 끼기가 조금 그래서 일단 뺐는데 난이는 그냥 있다. 그냥 있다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있다만. 자, 은카충이어서 설마 박지성 은카? 지금 368억에 한 장 좀 싸게 있는데 이걸 구매를 하신다고요? 중앙 쪽인가요? 아니면 윙인가요? 윙으로요? 그러면 데이비드 베컴 혹시 안 쓰시나요? 박지성으로 가겠다. 알겠습니다. 일단 중앙 미들 쪽에 스콜스, LH 금도 있긴 한데 지금 지성형을 구매를 하실 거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이 부담돼요. 킨도 있는데 요것도 이제 뭐 은카 6강 정도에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이게 제일 낫기 때문에 갬성팀에서는 킨 아니면은 스콜스가 들어가야 되고, 마이클 캐릭이 피파에 좋은 시즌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성이 형이랑 뭐 캐릭 이렇게 뭐 짝짓기는 어렵습니다. 미들 현재리는 갬성 살려서 킨 가고 싶어요. 은카만 가시고요. 짝으로는 스콜스 가시나요? 스콜스 말고는 이 멤버에 어울리는 선수는 없다고 봅니다. 다른 선수는 넵 스콜스 몇 카 가십니까? 일단 은카가 7카 나중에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7카로 4백 라인 가겠습니다. 4백 라인 비디치를 주인분이 이걸 가실지 바로 갑니다. 비디치는 바로 가시고 쿨하게. 이 형 비디치 터진 거 생각난다.
야, 뭐 이상한 소리를 해.
누구인가?
비디치가 난 누군지도 모르는데 잘. 퍼디난드는 주공 쪽이 낫지 않을까요? 미패가 없는 게 좀 아쉽지만은 아이콘을 가시기에는 좀 완전 부담이 되는 가격이라 추후에 나중에 구매하시는 걸로 가고, 주공 6이나 7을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지금 6화가 지금 있으니까 6화 정도로 쓰시는 것도 6화로 일단은 6화. 형 퍼디난드 하시 더 좋은 거 아니냐고 봐봐. 보시면 이제 급여 차이가 2나 났고요. 주공이 민첩 8이 하시 더 높고 나머지 수비스탯이 조금 더 하시 좀 더 좋습니다. 급여 2를 넘어설 만큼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주공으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빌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 네빌, 게리 네빌. 일단 아이콘 1카가 있는데요. 아이콘 1카 급여 23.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대로 넣어봤자 주공. 형 하파엘은 에반가? 성능은 괜찮은데. 이 멤버의 하파엘은 진짜 이건 내가 못 참지. 일단은 최종 목표 금카로 잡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떠신지. 그럼 혹시 반데사를 못 가지 않을까요? 아, 반데사르도 쓰시려고? 에브라를 만약에 쓰시면 반데사르 가능한데, 에브라가 이거는 쓰라고 말을 못하겠다. 이거는 나 쓰라고 말을 못하겠다. 이거는 용네빌이요. 이거는 컬러 받으면 뭐 요정도 스탯 나오는데 좀 느리긴 해요. 풀패치고 일단 넣어볼게요. 일단 하파엘이라도 갈까요? 약발 산대. 반데사를 넣고 생각하죠. 그러면 이걸 넣으면 급여가 8밖에 안 남거든. 라이브 가야겠네. 아, 이게 아니라면 뭐 루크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루크쇼가 쏙 들어가긴 하는데요. 아, 이건 근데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진짜 아, 이건 제가 봤을 때 민심 상관 안 하시고 그냥 성능으로만 봤을 때는 루크쇼 들어가는 게 맞아 보여요. 그냥 루크쇼 가겠습니다. 루크쇼를 끼고 가겠습니다. 미운 오리 새끼로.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총 얼마 나올까? 아, 갬성 깨지는데 솔직히 여러분 에브라 안 쓸 거잖아. 루크쇼 쓸 거잖아. 똑같은 상황이면. 아, 킨도 있어요? 그럼 킨도 빼고 665억이라고요? 돈 많이 남는데 그러면은? 돈이 좀 남는데 돈 남기고 갈까요? 그럼 주입분 이거? 주입분 일단 살게요.
아니 이거 알바 뭐냐고. 이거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사는 거야 이걸? 스쿼시 6가 드리나요?
뭐 200억 정도를 남겨놨습니다. 전체 능력 플러스 4, 가속력 플러스 3, 중거리 플러스 3입니다. 그 다음에 은변물가 11명 전부 다 봤고요. 그 다음에 맨유, 레드 데블스 철벽 라인 4명 해가지고 적극성과 대인수비 봤습니다. 급여 22에 188에 80kg의 보통에 약발 3이 단점이고 오른발 주발에 예감에 파워헤더 있습니다. 예, 스탯 좋죠. 스탯 진짜 좋거든? 급여 22에 177에 79kg의 건장에 약발 개척 오른발 주발입니다. 루니 스탯 좋고 실제로도 좋아요. 급여 24에 186에 84kg 보통의 약발 괜찮고 오른발 주발에 파워헤더도 달려있고 맥날도 성능은 뭐 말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폴 스콜스입니다. 급여 18에 171에 71kg의 보통에 약발 3에 오른발 주발 테마도 있어요. 중거리만큼은 정말 좋습니다. 그 옆에 지성이 형 오늘 flex 하셨어요. 급여 22에 178에 73kg의 보통의 양발잡이에다가 속력 124, 가속력 128, 거기다가 드리블 볼컨 빨간맛, 밸런스 빨간맛, 두 개의 심장 닫기, 스태미나 129 나와요. 급여 20에 180에 76kg의 보통의 오른발잡이 약발 3이고 스탯은 6각으로 잘 나와있고 킨 쓸 거면 그냥 이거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루크쇼입니다. 급여 8에 181에 75kg 건장에 왼발잡이. 에브라가 아니어서 조금 아쉽다는 거지 뭐 루크쇼가 나쁜 선수가 아닙니다. 급여 18에 189에 87kg의 보통의 오른발잡이 파워헤더 있고요. 아직도 LH인데도 불구하고 스탯이 잘 빠져 있습니다. 급여 21에 190에 84kg의 보통의 오른발잡이 아, 진짜 빨라. 키가 190인데 속력이 118에 111이에요. 거기다 그래서 보시면은 민벨 부분에서 여기가 대박인 게 민첩이 109에 밸런스 122가 나와. 113에 179에 79kg에 보통의 오른발잡이고 97에 102 정도 속력이 나오네요. 원래 되게 느린데 6이랑 9가 올라가서 많이 속력을 채웠어요. 요 정도 나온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 에드윈 반데사르 이거는 농협도 좋습니다. 이거는 네, 급여 12에 197에 83kg의 마름에 올 보라색, 이 정도면은 키퍼 스탯 뭐 낭낭합니다. 요걸로 갬성적인 스쿼드로 출정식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아, 스콜스 좋아요. 허허, 스콜스 보소. 가볍게 맞고요. 나갔습니다.
Nope.
어? <laughs> 난 나간 줄 알았는데 살렸어? 다리 존나 기네. 퍼디난드. 몸싸움 봐라, 몸싸움. 자비 없다. 루니가 지성이 형한테 스루 줬는데 지성이 잡을 비 개빠르고요. 이거를 살짝 올렸는데 이걸 반니가, 아니 어디다 헤딩해? 어디다 헤딩해? 공에다 헤딩해! 아니 이거 뭐 내기야 뭐야 얘들아. 아니 방금 봤어? 아니 어디다 헤딩하냐고. 근데 지성이 형 진짜 좋다. 아니 와, 속도가. 오. 아, 로이킨 몸빵 좋고 좋습니다. 노스텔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좀 나왔으면 진짜 더 재밌었을 텐데. 지금 안 좋았던 선수들이 좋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 아, 스콜스 패스 좋았어요. 반님이다. 넣어야죠. 넣어야죠 이거는. 그렇죠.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 형 미치게 하네 진짜. 방송을 잘하는 건가 이거 지금? 자, 반칙이고요. 왼발로! 반니를 더 이상 욕하지 마라. 드디어 보여준다. 약발로 차서 넣어버린. 자, 이제 치다리봤자 비디치가 있습니다. 비디치. 모바일로 뭐 화면 주는 건데 고양이 그려져 있는 거. 그 있는데 그거 되게 괜찮거든. 잠깐만 골 넣고. 반니 터닝슛 너무 좋았고요. 루니. 박지성입니다. 지성이 형, 와, 밸런스 버티면서 박지성! 박지성이 박지성! 박지성 어그로 끌게 만들어놓고 박지성! 슛! 너무 셌습니다. 아니, 유니폼 말고 뭐 없나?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게. 스카! 와, 근데 진짜 세다. 진짜 멀었는데.
루니가 잘 밀었습니다. 이거 반니 넣어야 돼요. 무조건 넣어야 돼요. 반니 왼발잡이죠 원래. 왼발로 찹니다. 이건 진짜 왼발잡이야 내가 봤을 때. 왼발이 더 잘해. 진짜 왼발잡이나 진짜라니까. 잡아 왼발 봐봐. 왼발 진짜라니까 얘들아. 이거 진짠가봐. 이거 약발삽인데 이거 오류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고쳐야 돼. 킹리저 가심이 아니라 이거 찐인 것 같네. 아 진짜 이거 한번 문의해볼까? 호날두 역크 좋구요. 반니! 까비. 이거 위험해요. 이거 디디에 드록바. 하지만 우리의 반데스라가 막아줬습니다. 아, 근데 세르비아 국대 진짜 신선했는데. 좋구요. 루니가 살짝 밀어주고요. 그렇죠. 스콜스가 루니 쪽인데 아니면 반니 쪽으로 가네. 반니 왼발각. 반니 왼발각. 반니 왼발. 반니 왼발. 왼발 백발백중 다 들어가. 왼발이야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비벼줬고 다시 한번 비디치가 따라갑니다. 비디치 따라갑니다. 비디치 장면 나오나요? 비디치 장면 나옵니까? 비디치? 비디치? 오. 내가 봤을 때 비디치는 그냥 대장 일반 스쿼드에 써도 된다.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좋다. 그냥 써도 된다 이거. 진짜 좋다 비디치는. 진심이야. 팬심 없이. 진짜 사기다 이거는. 지성형 보소. 지성형, 지성형. 와우! 세레머니 하지 마세요, 형. 산책 세레머니. 형 갑자기 왜 공중제비를 돌아요? 너무 신나셨나 본데 지금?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갬성 메뉴 퍼거슨의 메뉴 써봤는데 여기 이 팀의 한 가지 아쉬운 점, 왼쪽 풀백이 루크쇼라는 거. 루크쇼는 뭐 잘하고 있지만 제가 뭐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 갬성팀에는 어울리지 않아서 하루빨리 저급여의 에브라 좋은 시즌이 출시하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주인분 덕분에 팀 잘 써봤고요. 팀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